기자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증권사와 은행 등 금융 관련 기업이 모여있는 여의도 증권가입니다. 하루에도 20만 명 이상이 출퇴근하는 업무 밀집 지역인데요. 과거에는 마치 오징어잡이 배처럼 불이 훤히 들어왔던 곳입니다. 주 52시간제가 도입되면서 이런 모습은 많이 사라졌습니다. 탄력근무제 개편을 앞두고 증권사 직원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일하는 시간이 늘어나는 만큼 휴식 시간도 그만큼 보장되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일하는 시간만 늘어나서 야근만 많이 하게 될까 봐 걱정돼요.
실제 노동자들이 원하는 근로시간은 36시간으로 지금보다 적게 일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노동에 대한 인식 변화는 경직된 기업 문화에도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흔히 거론되는 MZ세대식 근로방식이 대표적입니다. 눈치 보지 않고 행동하는 별종으로 쉽게 희화화되는 근로 유형이지만 그런 행동의 이면에는 근로에 대한 인식 차이가 있습니다.
저 오늘부로 그냥 퇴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한 만큼만 보내주십시오. 아니면 노동청에 신고합니다. 아, 됐습니다. 저 돈은 필요 없습니다. 그냥 좋은 추억으로 잘 간직하시고 아디오스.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의 행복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저도 이번 보도를 핑계로 보도국 선후배 기자들의 면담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이 조직 내 근로 문화가 좀 다소 경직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서 혹시 그러면 한 달에 한번 야자 타임 같은 걸 한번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요. 해봐.
아니면 좀 의상을 좀 편하게 해서 이렇게 양복이나 와이셔츠 이런 거 말고 그 제도나 문화나 이런 것들이 의복에서 나오는 경우들도 많아가지고 의상을 바꾸니까 그 제도나 문화가 전반적으로 바뀌었다라는 내용들도 있고, 그 허례허식, 그 쓸데없는 허례허식, 그 존칭, 그 호칭, 쳐다보지 마라. 선생님 그늘도 밟지 마라. 일례로 같은 것으로 보는 게 이제 유럽의 봉건제. 사람 아래 사람 없고 사람 위에 사람 없는데 호칭, 그 존칭, 존댓말, 나이, 직업, 직함, 호봉.
상사와 부하 직원 사이에서 의미 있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개봉을 앞둔 영화 렌필드 역시 직장 내 갑질 문화를 다루고 있는데요. 드라큘라 상사에게 밤낮 없이 착취당하는 비서 렌필드를 중심으로 현대의 근로문화를 영화적 상상력으로 담아냈습니다. 기업 내 갑질 문화에 대해 피해를 호소하는 제보도 있었는데요.
착취 피해를 호소하고 계신데 어떤 내용인지요?
휴가는커녕 뭐 밤샘 작업하는 것도 굉장히 많았고 무엇보다 사장님이 좀 무서워가지고.
사장님이 무섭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그냥 무서워요. 그냥.
사장님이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어, 피를 빤다?
고열을 착취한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그쵸 뭐. 예.
무슨 말인지 잘 알겠습니다. 필두 씨의 고민은 필두 씨만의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저 또한 굉장히 공감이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끼니를 먹은 지가 언젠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와이프도 못 본 지가 굉장히 오래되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마지막으로 와이프를 본 적이 언젠지가 기억이 나지 않는데요.
평생 본 적이 없습니다.
보다 심층적인 사실 확인을 위해 제보자와 직장 상사 사이의 면담을 주선했습니다.
필두 씨가 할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요? 아니, 없어요. 없는데?
직원들이 굉장히 힘들어한다고 하던데 사장님이 피 빨아먹는다고 하던데 사실입니까?
그러니까 우리 업종이 원래 빛을 잘 못 봐요. 어? 뭐 새벽 별 보면서 출근하고 해 뜨면 퇴근하고 뭐 다들 그런 거 아니에요, 다들.
이교대라는 말씀이십니까? 듣기로는 야간 수당이 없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
우리 쪽에 이 workflow가 이제 일반적이지 않기 때문에 업종의 특수성, 특수성이라는 게 있는 거고.
필두 씨는 얘기를 그렇게 하지 않던데요.
아니요, <laughs> 아니, 그런 적 없어요. 그런 적 없어요.
아, 우리는 이 구조적으로 사람들 피를 빨 수밖에 없어요. 이 업계가 원래 그래. 어쩔 수가 없어. 어? 근데 가만히 있어봐. 우리 기자님은 혈액형이 어떻게 되나?
어? 저 왜요?
아, 우리 혈관이 잘 안 보인다. 어? 아쉽다.
I work for Dracula.
Let's eat.
Count Dracula?
No, President Dracula. Yes, of course. Yes.
Some call me the Dark One, others the Lord of Death.
You're like the guy that gets the villain's Postmates.
I will no longer tolerate abuse.
So that's a no as to you bringing me my dinner tonight.
Not a no.
No, not no.
Is it yummy?
Yes.